동시에 신호가 인입이 중단됩니다. 이때 일반 위성 방송은 끊어지게 될 것이고 스카이라이프 LTE TV 서비스는 LTE로 전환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일반 위성 방송은 신호미약으로 끊어지게 되고 거기에 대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실제 스카이라이프 LTE TV는 순간적으로 아까 5초의 버퍼링 후에 LTE를 가져와서 자연스러운 전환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터널을 빠져나오는 상황, 아까 신호 감쇄를 준 부분은 다시 원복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반 위성은 복구를 하고 스카이라이프 LTE TV 또한 위성신호로 복구되는데 말씀드렸듯이 7초나 10초간의 버퍼링을 두고 복구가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설명드린 대로 일반 위성은 위성으로 복구되었고 스카이라이프 LTE TV 또한 지금 다시 위성으로 복구된 부분입니다. 이상 시연을